사실 뭐 내놔도 잘 안 지켜지는 <laughs> 것들도 있는 것 같고 그래서
그러니까 인턴 같은 경우에도 경력이 많고 이런 걸 많이 선호를 하는데
시간이랑 돈을 절약할 수 있게 해주는 공간을 열어주시는 게
좀 다들 쉬고 싶을 건데 그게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니까요.
여름휴가 <laughs> 여름휴가요.
저는 대학원 갈 생각이었어서 딱히 지금은 생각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내년 봄에 총선이 예정되어 있는데 이런 정책이 있으면 좋겠다 혹시 하시는 게 있을까요?
그런 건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 회사가 유연 근로제를 하는지 안 하는지를 그냥 명확히 명시해 놓는, 반드시 넣는, 예를 들어 구직을 하거나 뭐 채용 공고 사이트에서도 마찬가지로 보통 복지사항으로 이렇게 많이 들어있잖아요. 근데 탄력근무제에 써 있어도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하는지 정확하게 안 써 있고 뭐 탄력근무제 운영 이렇게만 돼 있는 데들이 많아서 약간 약간 항목으로 만들어가지고 그렇게 해놓으면 좀 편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사실 뭐 내놔도 잘 안 지켜지는 <laughs> 것들도 있는 것 같고 그래서 별로 뭐 기대하는 건 없습니다. 네.
근로자들을 위한 정책이라면 아무래도 좀 다들 쉬고 싶을 건데 그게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니까요. 근무 시간에 대해서 이거 현실성 있는 좀 대책이 나와줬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아, 뭐 지금 정권에서 주 육십구 시간 이 정책을 뭐 비방하거나 비하하려는 게 아니라 조금 더 현실성 있는 정책이 좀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여름휴가 <laughs> 여름휴가요. 여름휴가인데 그게 이제 보통 막 뭐 인원이 육 인 이하거나 중소기업 혹은 뭐 그런 여러 가지 조건에 의해 여름휴가가 따로 주어지지 않는 곳도 있고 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모든 대한민국 국민이 이제 일을 하고 있으면 여름휴가가 연차와 관계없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졸업을 하시면 뭐 취업을 하거나 뭐 대학원을 가거나 하실 텐데 취업 관련해서 정책적으로 이런 것들을 좀 도와주면 좋을 것 같다 생각해 보신 게 있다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업 연계 프로그램이 더 많이 있으면 좋겠어요.
네.
수도권에 있는 대학들은 그 기회가 많다고 느껴지는데 제가 지방에서 오기도 했고 지방에서 대학교를 다닌 친구들은 아무래도 그런 기업 연계해서 직접 실무의 일을 배울 기회가 많지 않아서 현장에 취업해서 들어가게 됐을 때 겪는 어려움들이 좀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네. 네. 네.
조금 어려운 질문이긴 한데 아무래도 이제 취업 시장에 본격적으로 들어가려면 인턴이라던가 기본적인 어떤 역량이 갖춰져야 되잖아요. 근데 사실 그런 데 들어가기 위한 허들이 좀 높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턴 같은 경우에도 경력이 많고 이런 걸 많이 선호를 하는데 대학생 입장에서는 정말 주도적이지 않으면 그럴 기회가 많이 없는 것 같아서 뭐 정부 차원에서라고 한다면 그래도 조금 좀 다양하게 체험을 해볼 수 있는 뭐 그런 기업이 하는 일들을 비슷하게 뭔가 정책적으로나 정부에서 뭔가 구상을 해서 뭐 청년 인턴을 국가적으로 뭔가 좀 채용을 해준다거나 비슷한 프로그램을 만든다거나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어떤 역량을 미리 쌓을 수 있게끔 해주는 이런 것도 조금 있으면은 더 취업이 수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해요. 네.
본가가 지방이라서 지방에서 중고등학교를 나오고 서울로 올라 서울로 올라와서 이제 대학을 재학한 후에 취업을 하는 청년들에게 지방 인재를 자격을 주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평소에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이, 이런 거 참 좋다고 <laughs> 생각했는데요. 약간 사람인 카페처럼 공간을 대여해주고 시간이랑 돈을 절약할 수 있게 해주는 공간을 이렇게 많이 열어주시는 게 아무래도 막학기 졸업생이나 취준생들한테 좀 되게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고요. 부담이 좀 없고 아무래도 다른 데서 공부하거나 하려면은 부담도 되고 약간 눈치도 보이고 약간 이런 게 많아가지고 그런 이런 공간적인 것만 있어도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네.